그 애는 2017년 8월 17일 새벽에 죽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나는 그 애가 웹하드에서 자신의 동영상을 발견한 후부터 자살하기까지 3개월간 그에게 거의 유일하게 만났던 사람입니다. 그리고 그날 새벽에 더는 안 되겠다는 연락을 받고 경찰과 동행해 그의 자취방의 문을 따고 들어갔던 사람입니다. 그 애가 어떻게 죽었는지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그 애는 처음 도움 요청을 했을 때는 제외하고는 자기 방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습니다. 누군가가 자기를 알아볼까봐 불안증으로 덜덜 떨면서도 굳이 밖에서 만나자고 했습니다. 그 애가 죽던 날 새벽에야 그 이유를 알았는데 그건 그 방이 그 애가 어떻게 죽어가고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. 제가 그날 본 방은 3개월 전에 봤던 방과는 많이 달랐습니다. 창문에는 깼다가 다시 테이프로 붙이고 그걸 다시 깼다가 그 위에 또 테이프를 덧바른 흔적이 무수히 있었습니다. 책상, 의자, 침대, 노트북, 벽 등 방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쉈다가 테이프를 발랐다가 반복한 흔적이 있었습니다. 그 애는 매일매일 죽으려고 했다가 살아보려고 했다가 또 죽으려고 했다가 다시 살아보려고 하기를 되풀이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나는 그 애가 2017년 8월 17일에 죽은 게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애는 그 해 5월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죽임당해서 그날 마지막 숨이 끊어졌을 뿐입니다.
피해 지원을 하며 가장 힘들었던 것은 무력감이었습니다. 저에겐 사람을 치유하거나 안전하게 만들 어떤 힘도 능력도 없기에 늘 지원의 한계를 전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법제도의 공백이 마치 저의 탓처럼 느껴질 때도 있었고 무엇보다 제게 의지하고 있는 사람들의 절실함이 너무 무거워서 감당이 안 되기도 했습니다. 피해 경험자가 원하는 것처럼 당장 피해 촬영물을 다 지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좋을 텐데, 가해자를 바로 잡아들여서 처벌할 수 있다면 좋을 텐데, 이 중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도 없었습니다. 저는 종종 제가 지원하던 피해 경험자가 죽는 악몽을 꾸기도 합니다. 그동안 연락이 잘 되던 피해 경험자가 갑자기 전화를 받지 않으면 저도 모르게 죽음을 떠올리면서 불안과 공포를 느낍니다. 반성폭력 활동가이자 지원자로서 피해자와 죽음을 함께 나열하는 것은 마치 부정을 저지르는 것 같아 조심스럽습니다. 그럼에도 우리는 그동안 사이버 성폭력 피해로 쓰러져간 사람들을 기억하고자 합니다. 막지 못한 그의 죽음이 너무 아파서 말하기 힘들어도 나와 같았던 한 여성이 왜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었는지를 새기는 것은 여기에 있는 우리의 몫이기 때문입니다.
누군가에게 기억되는 것조차 또 다른 고통이었을지 모를 이름 없는 그들을 마음 깊이 추모하며 또 다른 죽음을 막기 위해 한 번 더 어깨를 내어주고 여성을 죽음으로 내모는 세상과 싸울 것입니다. 당신이 다시 힘을 내어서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바랐지만 그러지 못한 것이 당신의 잘못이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. 지난한 고통의 과정 그 어디에도 당신의 과실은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혹시라도 스스로를 탓하며 아팠을까봐 늦었지만 이제라도 꼭 말해주고 싶습니다. 이 모든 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. 평안하세요.